공식 트레일러 영상인데 한번 보자고요. 잘 빠졌다. 이게 전 세계에도 몇 대 없다며. 그리고 부가티를 타려면 자격 조건이 엄청 많이 필요하던데 실제로. 와, 콜라보는 콜라보인데 부가티 다음 뭐 할 거야? 이게 마지막이야 설마? 부가티 이후로 할 차량이 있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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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보여. 너무 멋있어. 그냥 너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제발 내 운이 따라주길 제발. 일단 마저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텝업 까보자. 일단 스텝업부터 먼저 까보고. 자, 이렇게부터. 제발! 여기 꾸러미가 나와야 돼. 꾸러미가 나와야 돼요. 이 부가티 전리품까지는 오케이란 말이야. 오케이, 다시. 자, 오, 3개. 하나, 둘, 셋. 오, 하나. 오, 좋아. 자, 한번 그냥 까볼게요. 하나 준다고? 에스파에서 운 다 썼나? 오? 오, 하나? 두 개? 아니, 벌써 부가티 한정 판매예요? 재고 다 떨어졌어? 아, 왜 이래? 와, 진짜 큰일 났다. 대박인데? 심각한데? 와, 조졌다. 잠깐만. 약간 등골이 서늘해지는 그거 알아? 좋아. 세 개 좋아. 세 개 좋아. 세 개 좋아. 아, 세 개 좋습니다. 하나씩 까보자. 아, 전리품? 하나 나왔어, 하나. 아, 왜 이러는 거야? 에바야. 나 진짜 100만원 쓰겠는데? 아, 운이 너무 안 좋은데? 하나. 아. 나쁘지 않아. 스텝업 운은 전리품 10개가 끝이. 아, 더 까보겠습니다. 오! 3개. 3개 좋아요. 3개 좋아요.
두 개 좋아, 두 개. 응? 아, 아. 여기서 부가티 나와줘야 됩니다. 제발. 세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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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제발, 간절히 빕니다. 제발. 제발. 아, 아. 아니, 옷 뭐야, 이거. 아, 아. 우와. 자. 뭐야, 어디 거야? 뭐야? 시론? 아, 맞아, 맞아. 이거, 시론 스포츠카가 깡통이고, 이게 진짜라고 했어. 근데 난 지금 이거 뜬 거 아니야? 모르겠네. <laughs> 이건 내가 지금 살 수가 있어요. 결국 이렇게 뽑았네. 스킨에서 들어가서 이제 보라색으로 해주면 뽑았다. 아,
오호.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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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어, 가자, 가자.
한 번만 더 흔들고 갈게.
여기, 나 여기 털고 갈까, 우리?
어, 그래? 미쳤다, 미쳤다.
오케이, 가자.
나 킬게.
키야, 우와! 안에 레벨 봐.
와.
미쳤다.
아니, 불 들어와.
우와. 그니까.
시동 꺼볼게.
이게 대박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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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끄니까 꺼졌어. 오, 오, 뭐야.
와, 미친. <gasps> 미친, 미친.
미쳤다. <laughs> 미쳤다.
시동 다 켜볼게. 간다.
야, 미쳤다. 우와!
와, 미쳤다. <gasps> 아니, 보라색 잘 지나는데?
우와, 되게 멋있는데?
어? 하나 더 있다. <laughs>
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쌍부가티, 쌍부가티.
쌍부가티, 쌍부가티. 쌍부가티 오너.
이야, 이야!
따라라라, 슈루루루루.
나도 운전, 나도 운전. 이야, 가자. <laughs>
어? 어? 경적.
어, 왜 이렇게.
야.
이야,
미쳤다, 미쳤다. 딱 그 유튜브 썸네일 같다. 아, 날씨만 좋았으면.
What? 나 머리 터졌는데? 한번 빼볼게. 빼면은 개 아플 텐데.
아, 우리 앞에도 있.
어? 아, 엄청 아파. 아이고, 씨, 기름 없어. 밀어봐, 한번? 연막 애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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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빨리 밀어.
하!
오케이. 야, 잠시만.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왔어.
<laughs> 오케이.
나무 쪽 먹자.
네.
아, 나무 쪽 있다. 나무 쪽 있어?
잠시만.
나무 뒤에.
나무 어디, 나무 어디, 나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아, 까비. 컷, 컷, 컷. 나무 뒤로 숨어. 나무 뒤로 숨어. 그 나무 자리 먹어. 앞에 나무. 여기서 내려서 엎드리고 있어야겠다. 바위까지 걸치나? 누나 바로 뒤에 나무 하나 있을걸? 어? 아, 그냥 버티면 되겠다. 오케이, 드링크 하나 마셔주고. 앞에 있다. 아, 2대1이네.
아!
그래도 2등이야.
끝에 있었네. 와.
야비. 내 로비 한번 들어와 볼래?
이야, 뭐야, 차 대박.
이거지.
아.